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살이 쉽게 찌고 빠지지 않는 나잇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싶다면 올바른 식단과 영양소 섭취가 중요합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나잇살을 빼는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비타민 비. 비타민 비군은 체내의 탄수화물과 지방 대사에 관여하여 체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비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음식으로는 렌틸콩, 녹황색 채소, 달걀, 돼지고기, 버섯 등이 있습니다. 종합 비타민제 영양제를 복용하거나 이러한 음식을 섭취해 비타민 비군을 보충하세요. 이. 칼슘. 칼슘은 지방 흡수를 방해하고 체지방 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칼슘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품으로는 우유, 치즈, 요구르트, 뼈째 먹는 생선 등이 있습니다. 중년 여성은 특히 칼슘이 부족하면 골감소증과 골다공증 위험이 있으므로 칼슘 섭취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삼. 철분. 체내 산소 공급을 돕는 헤모글로빈은 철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적절한 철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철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음식으로는 시금치, 깻잎, 붉은 살코기, 두부 등이 있습니다. 철분 섭취 시 칼슘제와 함께 먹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사. 식이섬유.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유지시켜 과식을 막고 당분 흡수를 조절하여 비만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품으로는 양배추, 고구마, 당근, 시금치, 과일 등이 있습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나잇살을 빼기 위해 올바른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비, 칼슘, 철분, 식이섬유는 여러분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